청정원 CHEW Real 고구마츄 판매 1위라고 합니다. 다이소에서 2,000원에 샀고요. 그램수는 60g입니다, 여러분. 이게 뭐 다이소가 싸다고 해서 다이소가 더 싼가 보다 라고 판단하시기 전에 그램수 먼저 보세요. 별로인 것 같은데? 별로인 것 같은데? 단 거를 많이 안 드신 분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좀 전에 서브웨이 쿠키를 먹고 온 상태여가지고 단맛을 잘 못 느끼겠습니다. 고구마 100%고 인도네시아산이네요. 성분표 안 봤으면 낚일 뻔했네. 365일 밭에서 갓 캐는 핵고구마의 신선함이라고 가려지지만 사실 인도네시아산이었다는 점. 해발 500m 이상의 청정지역에서 자란 고구마의 끝함이지만 인도네시아산이다. 뭐 인도산보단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고구마만 거기서 제조하고 고구마만 거기서 수입해오고 제조는 따로 한국에서 하나봐요? 그럼 좀 안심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렇습니다. 다 먹으면 165칼로리고요. 다음에 또 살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영상 찍고 있을 때 맛이 잘 안 나더라고요. 영상 끄고 나서 다 먹어버릴 수도 있는데 진짜 다음에 내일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한번 더 먹어봐야 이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상태로는 그저 그렇습니다. 그럼 안녕.